충북 청주에서 실종된 오십 대 여성 A씨의 차량이 충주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차량이 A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십사 일 퇴근 후 모습을 감춘 상태로 그동안의 수사 결과가 드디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A씨는 청주시에서 퇴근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지만 이후로는 행방이 묘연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전 연인 B씨와의 관계가 주요 단서가 될 것이라 판단하고 그를 폭행치사 혐의로 긴급 체포했습니다. B씨와의 갈등이 사건의 배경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에 따르면 B씨는 A씨의 에스유브이를 충주호에 유기했다는 자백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차량 내부에서는 A씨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A씨의 실종 당시 상황을 집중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B씨의 행적 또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실종 사건의 연쇄적인 문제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한편 A씨의 가족과 친구들은 여전히 그녀의 무사귀환을 바라고 있으며 경찰은 더욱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정의와 안전에 대한 큰 질문을 남깁니다. 수사는 계속 진행 중이며 A씨의 가족은 언론과 경찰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중수색과 함께 과거 씨씨티비를 통한 추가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시민들의 제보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해 열려 있어야 합니다.